많은 부부들이 아이를 갖는 꿈을 꿉니다. 하지만 어떤 부부들에게는 그 꿈은 큰 도전이 되기도 합니다. 다행히 도움의 손길이 당신 가까이에 있습니다. 서울 아이앤여성의원은 강동에 최초로 개원하는 난임 전문 클리닉입니다. 당신이 필요로 할 때 우리는 상담을 통해 치료를 시작합니다. 주치의와의 상담만으로도 난임 치료에 훌륭한 첫 걸음이 됩니다.
임신의 주체는 당신입니다. 당신의 간절한 바람이 가장 정확하고 효과적인 치료법을 찾을 수 있도록 이끌 것입니다. 우리는 당신에 대한 관심과 소통, 공감과 이해를 최우선으로 생각합니다. 당신은 난임 치료에 풍부한 경험을 갖고 있는 의료진을 만날 것이고, 긍정의 마음으로 최선을 다하는 전문가들에게 도움을 받을 것입니다. 최고의 난임 치료를 위해 우리는 최신의 설비와 기술력을 갖추고 있으며, 무엇보다 다양한 임상 경험을 갖고 있는 의사와 숙련된 연구원이 당신에게 가장 적절한 맞춤형 치료를 계획하고 진행할 것입니다.
이러한 과정은 임신 확률을 개선하는 좋은 습관을 배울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할 것입니다. 아이를 만나기 위한 소중한 과정에 우리가 함께할 것이며 당신의 건강은 물론 정서적인 면까지 고려할 수 있는 토탈 케어를 추구할 것입니다. 결국 당신의 꿈은 우리의 꿈이기도 합니다. 서울 아이앤 여성의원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